안녕하세요. 구텐탁코리아 이실장입니다. 오늘은 모젤강에 있는 아주 아름다운 도시 Cochem에 갑니다. 엔더슈트라세에 주차를 합니다. 주차장은 들어오면서 티켓을 내는 게 아니고요. 들어와서 일반 야외 도로처럼 이렇게 돈을 내고 그 다음 이제 그 티켓을 차에 갖다 놔야 됩니다. 어, 삼 유로 정도 넣으니까 네 시간 정도 주차할 수 있어요. 그리고 주차비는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Ich möchte eine Familie-Ticket bitte. Äh, vier und fünf.
Ist gut, ist gut. Bei Kindern.
Let's go? Okay, okay. Okay. Dankeschön. 어? 이. 우와. 본격적인 Cochem 구시가지 알트슈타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금요일 낮인데도 술을 마시는 사람들이 많죠? 열심히 일해야 될 시간에. 아, 지금 전시대 디피되어 있는 옷들을 보니까 Cochem이 관광지가 아니라 밀란 같은 패션의 중심 도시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 조끼, 시대를 앞서가는 이 스타일들.
여기서 이렇게 조금씩 테스, tasting을 이렇게 tasting을 할 수 있고요. 예, 그리고 마음에 들면 여기서 어느 정도 양을 따라서 자기가 원하는 병에 이렇게 담아갈 수가 있습니다. Cochem 성에 올라가는 오르막길에 예, 되게 오래된 음식점, 전, 독일 전통 음식점이 있어서 올, 들어와가지고 요 페드 와인, 요 기간에만 나는 페드 와인과 이천십오 년산 로트 와인을 시켜서 한번 마셔보고 있습니다. 둘 다 마셔보려고 합니다. 음. 음, 약간 시큼하면서도 사과 맛도 나고 맛있네요. 이거는 이천십오 년산 로드 와인인데요. 아, <laughs> 레드 와인인데요. 아, 맛있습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여러분, 독일 살기 어떠신가요? 저는 이제 십사 년 살아가는데 총각 때는 그렇게 외롭고 네, 그렇게 살기 힘들더라고요. 하루하루가 힘들고. 총각 때 제가, 그러니까 싱글 때 버틸 수 있었던 이유는 뭔가를 계속 찾아서 했던 거예요. 운동을 열심히 했었고 또 취미생활을 많이 했었고 뭐든지, 어, 버텼죠. 그리고 이제 결혼을 하고 나니까 이제 과연 가족들은 어떻게 또 하면 가족들한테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까? 어, 그것을
Hallo.
어, 그것을 매일 고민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까 저기 제가 저 멀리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서 봤던 저쪽이요, 십자가 바였던 그 전망대에서 바라본 마을과 이쪽 나지막한 언덕에 있는 성에서 바라보는 마을은 또 다른 것 같아요.